전지현 씨와 강동원 씨께 질문드리고 싶은데요. 먼저 여기서 나오는 그 주요 서사가 멜로다 보니까 두 분의 그 어른 멜로가 어떤 식으로 풀어질지가 궁금해요. 그래서 어떻게 그 케미를 보여줄 것인지, 앞으로 어떤 식으로 멜로가 드러날 것인지도 궁금하고요. 이게 누가 봐도 두 분의 원탑 드라마인데 강동원 씨가 그리고 강동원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이게 강동원 씨의 비중이 적은 건 아니냐, 뭐 이런 식의 우려의 반응도 나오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리고 전지현 씨 같은 경우에 오늘 뭐 다른 남성분들 다들 너무 멋있다고 칭찬 많이 해주셨는데 혹시 그렇게 가족들의 반응 같은 거는 괜찮으신지 약간 우려도 돼서 <laughs> 네, 그 부분까지 말씀해 주신다면 그 로맨스 장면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는 없으셨는지 말씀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우려될 정도입니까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이번에 어른 멜로 호흡 어떠셨는지, 기대도 좋을런지 전지현 씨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. 네.
일단 문주와 산호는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살던 이제 인물인데 서로 뭔가 알 수 없는 그런 거에 끌리면서 서로를 마주보게 되는 그런 캐릭터예요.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갈수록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약간 그런 관계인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이제 드라마가 진행되면서 재밌게 발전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더 재밌게 봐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뭐 저희가 사실은 모니터를 하면서 서로 얘기했던 부분인데 이렇게 어른 연기를 한 적이 있었나? 약간 이런 대화를 현장에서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런데 모르겠어요. 화면에서 봤을 때는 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뭐랄까 느좋 같은 느낌? <laughs>
아, 느낌 좀, 나 신조어 안다라는 느낌으로 지금, 예, 예.
약간 느좋처럼 약간 화면이 그렇게 비춰지니까 아, 너무 좋다. <laughs>
네, 여러분, 느좋커플 함께, 이거 발음 잘하셔야 됩니다.
네, 네, 느좋으로.
네네. 네.
<laughs>
너무 느낌 좋은데, 지금 강동원 씨 혹시 모르시는 건 아니죠?
<laughs>
약간 동공이 흔들렸는데, 예, 예.
아니, 너무 좋다라는 거죠? 그죠?
<laughs> 느낌 좋다, 너무 좋다. 네, 좋아요.
지금 약간
너무 좋다는.
다행이네요. 맞춰서.
아, 네.
네.
자,
근데 확실히 그런 느낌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같이 연기하면서 어렸을 때 만약에 만났더라면은 또 완전 다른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<laughs> <laughs> 모니터 보면서 그냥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했던 얘기는 그냥 아, 좀 뭘 좀 아는 것 같다. <laughs> 뭘 좀 아는 남녀가 네, 뭐 서로를 바라보는 그런 느낌? 네. 예전 같으면 진짜 잘 몰랐던 것들도 많았었고 했는데 이제는 좀 뭘 좀 아는 것 같은데 약간 <laughs> 그런 느낌?
그러니까요.
네.
그래서 정말 하나도 놓치지 않는 감정선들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.
네, 네.
네, 우리 느좋커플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, 자, 우리 강동원 씨, 그리고 강동원에 대해서 질문 주셨어요.
네. 네. 그거는 뭐 캐릭터에 맞게 그냥 그렇게 설정한 것 같고요. 네, 영화, 아, 저기 영화 <laughs>
영화 같은 시리즈죠? 예.
보시면은 네, 아시게 될 것 같아요. 네.
좋습니다. 굉장히 또 강동원 씨의 이번에 또 변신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.